안녕하세요, 도라입니다. 저는 해외 구매 대행뿐만 아니라 국내 위탁, 사입, 해외로도 판매를 해봤고 쿠팡에서도 판매를 하고 쿠팡 그로스도 공부를 했었고 여러 가지들을 했었기 때문에 이 채널에서는 여러 가지 사업 방식을 알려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하나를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로켓그로스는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몰라서 다들 300만원이 넘는 강의를 듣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면 대표님들이 어떻게 해야지 로켓그로스의 괜찮은 아이템들을 집어넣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로켓그로스는 사실 돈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로켓그로스를 하기 위해서 300만원의 강의를 듣는 것보다는 차라리 50만원씩 여러 번 나눠가지고 300만 6번 정도를 상품을 등록을 해보시는 걸 훨씬 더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상품을 등록을 해야지 이 상품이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알 수 있게 되고, 그래야지 그러한 눈들이 늘어나야 대표님들이 구매대행이 아닌 로켓그로스로 넘어갈 수 있는 건데요. 로켓그로스는 뭐 엄청 특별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뭐 몇 억의 매출을 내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로켓그로스를 통해서 마이너스를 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저는 로켓그로스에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로켓그로스를 하지 않는 겁니다. 못하는 게 아니라 하지 않는 건데, 이것들이 만약에 대표님들께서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거는 충분히 해보셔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강사들도 이야기를 합니다. 로켓그로스를 하면서 매출은 많이 나와도 광고비나 이런 것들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는 경우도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해외 구매대행만 하셨던 분들이 많이들 어렵다고 생각을 하면서 로켓그로스로 넘어가고 있어요. 근데 해외 구매대행 정말 어렵지 않고 지금도 잘 되고 있고 계속 상품을 올리면 계속 상품이 판매가 됩니다. 이거는 안 될 수가 없어요. 상품이 판매가 안 된다? 안 올리는 겁니다. 근데 또 상품을 열심히 올리는데도 안 팔린다? 이럴 경우는 거의 대부분 자동이나 반자동으로 올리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동으로 상품을 골라서 올리는데 안 팔린다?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각설하고, 대표님들이 로켓그로스를 왜 할까? 사람들이 왜 로켓 배송을 이용할까에 대한 고민들을 해보셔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내가 내일 당장 써야 하는데 당장 써야 될 것을 사야 되는데 나가서 살 시간이 안 되고 빠르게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다음날 배송 받아서 바로 쓰고 싶어서 구매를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겠죠. 그렇다고 하면 로켓그로스 어떤 거를 하시면 될까요? 일반적으로 로켓그로스는 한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사이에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 당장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선택을 할 건데요. 이런 것들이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 로켓 배송이라는 이름으로 들어와 있는 것들이 쭉 있죠. 근데 보시면 여기에 판매자 로켓이라고 멀티 탭이 또 들어와 있어요. 쭉 보다 보면 재밌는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로켓그로스나 쿠팡 로켓 배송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상위에 들어와 있죠. 여기도 보시면 로켓 판매자 로켓으로 들어와 있고, 여기도 판매자 로켓, 여기도 판매자 로켓, 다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되는 제품들이죠. 자, 이런 것들을 왜 사람들이 많이 살까요? 이런 것들을 많이 사는 이유는 당장 필요한데 내가 나가서 구매하기는 좀 어렵고, 저런 것들이 멀티탭이라는 게 사실 가면은 많이 진열이 되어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근데 마켓이나 이런 데서 특이하거나 다양한 것들이 많이 진열이 되어 있지 않고, 내가 원하는 디자인, 내가 원하는 사이즈, 예를 들자면 길이라든지 콘센트의 길이, 콘센트 개수, 구멍의 개수, 그리고 이렇게 합쳐져 있는 USB를 같이 충전할 수 있는 멀티탭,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롯데마트나 하이마트나 이런 대형 마트들에서 잘 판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쿠팡 또는 로켓그로스 또는 인터넷에서 많이 구매를 하게 되는데, 로켓 배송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와 있지만 이 사이에서도 이렇게 판매자 로켓으로 들어와 있는 것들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러한 것들은, 멀티탭 같은 것들은 누구나 다 쉽게 저희가 공급처를 얻어내서 공급을 받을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은 다 도매꾹이나 도매매 같은 데서 가서 보시면 아실 수 있는 겁니다. 금액도 생각보다 비싸지는 않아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런 것들은 이제 경쟁이 좀 많이 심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다음날 당장 필요한 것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제 육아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디어를 이제 얻게 된 건데요. 육아를 하다 보면 저희가 아이들이 매월 생일을 합니다. 매월 생일 파티를 하게 돼요. 매월 생일 파티를 하게 되는데 생일 선물을 줘야 합니다. 생일 선물을 줘야 하는데 이게 어떠한 것을 생일 선물로 줘야 될지, 친구들한테 어떤 거를 보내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커요. 생일 선물조차도 가격이 일반적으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는 정해져 있습니다. 3,000원, 5,000원 이 이하로 구매를 해서 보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사서 보낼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대표님들이 만약에 어린이집 선물, 유치원 선물, 이런 답례품 이런 것들을 그로스를 통해서 입점을 시켜 놓으시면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로스를 통해 이것 같은 것들은 다음날 바로 받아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까먹고 준비를 못하신 부모님이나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다면 이런 것들은 무조건 판매가 되는 그런 생일 답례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12개짜리가 들어가 있는 거 하나가 5개가 포장되어 있는 게 12,500원이잖아요. 보시다시피 5개를 12,500원으로 나누면 하나에 2,500원씩인 거잖아요. 2,500원짜리 3,000원 이하의 제품으로 만들어서 상품을 보내는데 포장까지 다 해놔야지 이게 좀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가지고 답례품이 넣어 놓게 되면 생각보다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보시다시피 로켓 배송, 로켓 배송이지만 로켓 그로스, 그로스죠. 다 이게 판매자 로켓이라고 적혀있는 것들이 그로스거든요. 비율이 보시다시피 로켓 배송과 그로스가 절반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아이디어들을 대표님들이 얻어오신다면 충분히 내가 어떤 것들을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양말 같은 것들도 되게 선물로 많이 와요. 어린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이제 알록달록한 양말들도 많이 신게 되고, 이런 것들 크레파스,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주는 게 아이들한테 크레파스 또는 점토 이런 것들인데, 칫솔 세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주기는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것들은 가격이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 기성품이 아닌 제품들을 두 가지 세 가지를 섞어 가지고 만들어서 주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양말을 여러 개를 사고 박스를 직접 박싱을 한 다음에 이 박스를 선물로 만들어 가지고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만든 걸 세트로 만들어서 구성을 해가지고 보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템들이 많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로켓 그로스라는 게 정말 대단하고 엄청나게 기술이 있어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다음날 필요한 아이템을 골라서 올려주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로켓그로스는 내가 당장 필요한 거, 내가 내일 당장 필요했던 거, 예를 들자면 대표님들이 생각했을 때 내가 이게 필요했는데 구하기가 어려웠어 라고 생각이 되는 것들을 로켓그로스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누구보다도 쉽게 판매할 수 있는 제품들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다들 잘 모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영양제도 보면은 로켓 배송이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것도 있고, 로켓 배송 말고도 로켓 판매자 로켓들이 이렇게 보시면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 판매자 로켓들 같은 경우도 대표님들이 아이템을 충분히 구해 오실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resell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같은 데 가가지고 저거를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다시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여기에서 어떤 제품인지는 제가 말씀을 딱 드릴 수는 없지만 생각보다 여기에 그로스로 들어와 있는 제품들이, 판매자 로켓으로 들어와 있는 제품들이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국내 건강기능식품 위탁 판매 사이트들에서 공급이 됩니다. 이렇게 판매자 로켓으로 나와 있는 것들 대부분은 공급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렇게 잘 팔리는 애들은 판매가가 비싸도 공급가가 굉장히 저렴한 편이 많아요. 예를 들어 78,000원짜리라고 79,000원짜리라고 했을 때 심하게는 얘가 한 4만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넣어 놓게 되면 같이 대표님들이 많이 판매고를 올릴 수 있고 수익을 얻어 가실 수도 있겠죠. 영양제들이 이미 브랜딩이 잘 되어 있는 애들을 공급을 잘 받아서 넣게 되면, 그로스나 위탁으로 집어넣게 되면 충분히 경쟁력 있게끔 대표님들이 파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제가 하나를 넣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그것은 꾸준히 아직도 잘 팔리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를 팔면 그 제품 같은 경우는 6만원 정도가 남아요. 판매 금액은 한 10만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6만원 정도가 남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로켓그로스를 하시려고 한다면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조금만 뒤져보다 보면, 열심히 찾아보다 보면은 괜찮은 아이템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올 것이다. 생각보다 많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찾아보시고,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와서 아이디어를 물어보셔도 제가 다 대답을 해드릴 수 있고 답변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질문하셔도 좋고, 그런 것들은 로켓그로스는 제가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 언제든지 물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제가 모든 정보를 그냥 드릴 수 있습니다. 뭐 몇백만 원짜리 강의 안 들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그 비싼 강의비를 내시는 것보다는 아이템을 보는 법을 익히시고 눈을 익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필요했던 것들 위주로 찾아보시다 보면, 내가 필요한 것들 중에서도 당장 필요했던 것들로 찾아보시다 보면 생각보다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보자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식기세척기 세제예요. 이 식기세척기 세제 같은 경우는 아무 생각 없이 쓰다 보면 다음날 떨어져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써야 되는데 당장 써야 되는 상황에서 식기세척기 세제가 없는 경우들이 존재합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로켓으로 들어와 있는, 로켓 배송으로 들어와 있는 것들도 있지만 판매자 로켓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 놓은 제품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표님들이 내가 팔고 싶다, 이 타블렛들을 넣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상품은 로켓그로스로 넣을 수 있는 좋은 상품들도 있어요. 대형마트에서, 어떤 대형마트인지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 대형마트에서 많이 사가지고 와서 싸게 공급을 받아가지고 집어넣으면 충분히 마진이 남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그런 제품들 찾아보시고 대표님들께서 여러 방면으로 다양하게 생각하시면서 로켓그로스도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리스크가 있는 사업은 최대한 하지 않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저는 구매 대행에만 집중을 하고 있지만 로켓그로스 충분히 판매가 되고 돈이 되는 아이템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매출에 너무 속지 마시고 그 사람들 매출은 그냥 그 사람들의 매출일 뿐인 거지, 대표님들은 다른 다양한 생각들로 통해서 로켓그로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이렇게 작은 금액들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작게끔 시작을 해가지고 늘려가는 방법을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10,000원, 20,000원짜리를 한 50개 정도씩만 또는 20개에서 30개 정도씩만 넣어놓고 간을 보다가 잘 되면 그때부터 추가로 구매를 해서 넣으시면 돼요. 어차피 재고 한번 등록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더 등록하는 거는 쉽거든요. 그렇게 해서 늘리시면 되는 거지, 처음부터 몇백만 원짜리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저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제 생각에는 굉장히 위험 부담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켓그로스 몇 억의 매출에 속지 마세요. 몇 억의 매출 내는 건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잘 팔리는 애 똑같이 집어 넣어 놓고 똑같은 금액에 팔면은 몇 억의 매출은 나올 수 있어요. 몇 억의 매출보다 중요한 거는 순수익이 얼마나 남느냐예요. 순수익이 많이 남는 아이템들이 찾아서 등록을 하셔서 판매를 해보시고 경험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진짜 로켓그로스 쉽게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